오 다시 일 번입니다. 인수분해 공식 이용해서 다음을 계산하라고 합니다. 먼저 첫 번째 보이는 인수 보시면 일 빼기 이분의 일의 전체 제곱이라고 작성해 주실 수 있죠. 그래서 저는요, 이 식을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보이는 것도 똑같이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일 플러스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어디까지? 일 마이너스 칠분의 일 곱하기 일 플러스 칠분의 일 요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식을 조금 정리해 주시면 일에서 이분의 일을 빼면 이분의 일이 되고요. 그리고 일과 이분의 일을 더해 주시면 이분의 삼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죠. 거기다가 일에서 삼분의 일을 빼시면 삼분의 이가 되고요. 그리고 일에서 삼분의 일을 더해 주시면 삼분의 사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계속 곱해 나가다가 칠분의 육 곱하기 칠분의 팔까지 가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지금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숫자들이 하나씩 있는 거 보여요. 그래서 이렇게 약분해주면 여기도 뒤쪽에 있는 것과 앞쪽에 있는 분모 분자가 이렇게 약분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. 그래서 남은 게 이분의 일과 칠분의 팔인데 이마저도 이와 팔은 약분이 되기 때문에 답은 칠분의 사라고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. 정답 칠분의 사입니다.